안녕하세요, 루돌프 친구들. 오늘 제가 만들어 볼 것은 마카롱 만들기입니다. 여기에 콘 마카롱도 있고 제이지 마카롱도 있고 피치 마카롱도 있는데요. 그럼 만들러 가볼까요? 먼저 클레이를 준비해줍니다. 색깔 클레이로 해도 되고 하얀색 클레이를 준비해도 되는데 저는 하얀색 클레이로 해보려고요. 저는 여기 안에 물감을 섞어서 노란 색깔로 만들어줄 거예요. 물감이 없는 친구들은 그냥 하얀 색깔로 하거나 아니면 색깔이 먼저 묻혀져 있는 클레이로 해도 좋아요. 저는 이 클레이에다가 노란색 물감을 섞어줄 거예요. 이쪽에다 쭉 짜고 이걸 섞겠습니다. 손에 묻는 게 싫은 친구들은 그냥 색깔 있는 클레이로 해도 좋아요. 이거의 장점은 자신만의 색깔이 만들 수 있어서 저는 여기 안에 물감을 묻혀서 넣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색깔을 다 만들었으면 반으로 나눠줍니다. 반으로 비슷한 크기로 나눴으면 동글동글하게 말아줄게요. 동글동글하게 만든 걸 한 개 더 만들어줍니다. 동글동글하게 말았으면 이걸 납작하게 비슷한 크기로 눌러줍니다. 동글동글하게 만들었으면 이제 이걸 바닥에 놓고 꾹꾹 약간 비스듬하게 눌러줍니다. 비스듬하게 누르면 모양이 완성되죠? 그 뒤에 칼이나 자로 여기를 예쁘게 다듬어 줄 겁니다. 칼이 없는 친구들은 자로 해도 돼요. 저는 두 방법 다 영상으로 보여드릴 테니 잘 따라해보세요. 첫 번째 마카롱 틀이 완성됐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로 한번 해볼게요. 저는 자보다는 칼로 하는 게 훨씬 예쁘고 좋은 것 같아요. 칼로 약간 비스듬하게 눌러주면서 해야 돼요. 칼이나 자가 없는 친구들은 그냥 동그란 상태에서 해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빵 모양이 완성되죠? 그 다음에 저는 물감을 이용해서 여기를 더 예쁘게 만들어 볼 거예요. 물감을 묻히고 저는 노란 색깔 물감을 칠해줄 거예요. 노란 색깔 물감을 이렇게 묻혔으면 이제는 휴지에다가 살짝 연하게 해줄 거예요. 이렇게 하면 살짝 연해지죠? 이 연하게 된 걸 여기에다가 묻혀주면 훨씬 예뻐질 수 있어요. 물감이 없는 친구들은 이 장면은 스킵해도 돼요. 더 널찍널찍하게 펴야지 예뻐요. 이 빵의 쭈글쭈글한 부분도 해주고 골고루 발라주세요. 너무 골고루 발라도 안 예뻐요. 그 다음에는 또 다른 색깔을 묻혀줄 건데요. 물감을 묻혀보겠습니다. 물감을 이번에도 묻혀서 살짝살짝 묻혀준 뒤 여기에도 살짝 묻혀주고 너무 진하면 안 돼요. 너무 진하게 바른 친구들은 살짝살짝 어우러지게 여기를 살짝살짝 이렇게 펴주시면 돼요. 여기도 살짝살짝 살짝살짝 해주고 그 다음엔 맨 마지막으로 가장 연한 색깔을 위쪽에 묻히는 게 가장 예쁘더라고요. 하얀 색깔을 묻혀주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첫 번째 빵 틀이 만들어져요. 이것도 똑같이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빵 조각 두 개 다 만들었으면 마카롱 안쪽에 들어가는 생크림을 만들어 볼까요? 먼저 하얀 색깔 클레이나 다른 색깔이 있는 클레이를 준비해줍니다. 빵 틀하고 비슷한 크기로 잘라주세요. 하얀색 클레이에 물감을 묻힐 건데요. 다른 친구들은 물감이 없으면 그냥 클레이 색깔 있는 걸로 하세요. 저는 생크림을 갈색으로 만들 거기 때문에 갈색을 묻히고 그 뒤에 섞어줍니다. 묻는 게 싫은 친구들은 비닐 장갑을 끼고 해도 돼요. 완성된 클레이 색깔은 다른 클레이와 섞어서 더 예쁜 색깔을 만들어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색깔로 해도 되는데 저는 다른 물감을 섞어서 더 예쁘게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클레이 마카롱 안속의 색깔이 완성되네요. 이거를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준 뒤엔 빵틀을 가져와 줍니다. 빵틀을 앞과 뒷면을 정해준 뒤 동글동글하게 만 마카롱 안속 생크림을 눌러줍니다. 비슷한 크기로 눌러서 여기 안쪽에다가 넣고 빵의 윗부분이 될 마카롱 윗부분을 여기에 같이 해서 꾹꾹 눌러주면 마카롱 완성이에요. 전 이쪽 위에 장식품을 올려줄 건데 장식품을 안 올려줄 친구들은 이대로 끝! 저는 여기에 솜을 올려줄 거예요. 솜은 적당한 크기로 한 뒤에 물감을 묻혀 색깔을 입혀도 돼요. 아니면 그냥 흰 색깔로 해도 돼요. 저는 갈색깔로 만들어 봤어요. 그 뒤에는 솜의 자리를 맞춰주고 솜을 놓을 자리를 정하면 목공풀을 이용해 여기를 붙여줍니다. 그 다음에는 이 윗부분에 장식을 만들 건데요. 먼저 또 클레이를 준비해서 어울릴 것 같은 색깔을 한 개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저는 색깔을 레몬색으로 만들어 봤는데요. 다른 색으로 하고 싶은 친구들은 다른 색깔로 만들어 봐요. 먼저 이 클레이를 동글동글하게 말아줍니다. 동글동글하게 만 클레이는 꾹꾹 눌러서 흙이 맞춰줍니다. 저는 이쪽에 스티커를 붙일 거예요. 저는 스티커를 카카오 프렌즈로 넣을 건데요. 노란색은 무지니까 저는 무지를 클레이에 꾹꾹 눌러서 붙인 뒤에 조금 커도 되고 조금 작아도 돼요. 그 다음에 또 위치를 정해줍니다. 위치를 정한 뒤에는 목공풀을 이용해 장식 밑에 칠해줍니다. 그 뒤에는 이 장식을 여기에 붙여줍니다. 그러면 솜과 장식이 붙어 예쁜 마카롱이 됐죠? 이렇게 해서 저는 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친구들 안녕!